어? 옳지. 옳지. 착하다. 우리 애기. 나왔어요.
혹시 열쇠 있으세요?
아니, 애기야, 뭐라고? 애기야, 문이 어디더라?
어,
아, 이쪽이다. 너 내가
뭔 소리야?
이거를 그릴 동안 얌전히 있어줄 거니?
어디 계세요?
여기, 여기, 여기 <laughs> 이쪽이.
<laughs> 음?
이쪽, 여기 열린
뭐 여기도
정말.
문, 열린 문.
있고.
오케이, 오케이.
옳지, 옳지. 옳지. 그랬어요. 오요요요요. 얌전히 있어줄 거지? 응? 내려놔도 되지? 응? 어떻게 생각해? 너는 근데 왜 이렇게 빨리 나왔니?
정문에 아이템 좀 있거든요.
안 울 거지? 응? 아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옳지, 옳지, 옳지.
별이 돼.
옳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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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. 제발, 제발, 제발. 아, 제발. 하하, 녀석. 애기야,
전 아무데나 좋아해요.
애기야, 왜 이렇게 화가 났어? 내가 뭘 했다고? 어? 나 아무것도 아니잖아.